네이버에 케인티비 검색해주세요. 케인티비.
예, 사이버 손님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,
예, 저는 충남 서산에 사는 주민입니다.
네,
예, 그 하나 제보를 드리려고 합니다.
네,
제가 서산에 좀 볼일 보러 나갔다가 똥이 매려워서 똥을 싸고 왔는데, 맨 그 군복 입은 사람이 어슬렁 어슬렁 거리는데 이 아무래도 그 군인이 한 명 탈영한 것 같아요.
네, 네, 예,
군인이 인상착의가요.
네. 뭐, 뭐, 총을 들고 있던가요?
예, 눈썹, 그 총은 안 들고 있고요.
예,
나무 막대기로 휘휘 젓고 있네요. 제가 볼 때는 병사 같거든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, 그, 그 인상착의를 말씀드릴게요.
예, 네,
이 눈썹은 참 진합니다. 예.
네,
눈썹은 아주 진하고요. 아, 그리고, 그, 어, 아, 어, 안경은 안 썼고요.
예, 예,
예, 그리고 지금 머리를 그, 모히칸 스타일로 했어요.
예,
이, 아무래도 계급이 좀 되나 봐요. 머리가 좀 긴 게, 살짝 긴 게, 모히칸, 예.
예. 여보세요? 혹시 부대에는, 부대에는 전화하셨습니까?
아니죠. 제가 부대 전화번호를 모르니까.
부대에 먼저 전화를 하시죠?
아니, 일일사에 전화를 하니까, 뭐, 모르는 그런 부대 전화번호 가르칠 수 없다고.
제 생각에는. 예. 근처에 군부대 있습니까?
근처에요.
예.
요 근처에는 저 멀리 저 읍내까지, 읍내 이렇게 선 넘어갖고 그쪽 가는데 그쪽인 것 같은데 아마 탈영한 것 같은데.
탈영병인지, 탈영병이 야산에 있을 리가 없죠. 근데 보통.
탈영병 맞아요.
예. 알겠습니다. 아무튼 저희가 그, 잘 내용을 받아놨으니까 충남 서산 쪽이라고요.
예, 충남 서산이요.
예. 알겠습니다. 눈 하고 안경 안 쓰고, 예, 예, 알- 예,
여보세요? 여보, 아, 잠깐만요. 이 안경 안 쓰고 눈썹은 찐하고, 충남 서산.
예, 예,
충남 서산 청산리.
예, 예,
청산에, 제가 서산에 좀 살아서 아는데, 근데 이 사람이 좀 약간 정신이 나간 것 같아요.
예, 알겠습니다.
여보세요?
예, 선생님, 전화 감사합니다. 저희가 오랫동안 전화 못 받는 점 좀 양해해 주십시오.
아, 잠깐. 왜 오랫동안 전화를 못 받아요?
아, 저 야근 상황이라 기자들이 많이는 없거든요. 이 사건 사고가 계속 들어오고 있어서.
아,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?
예, 예,
그러면요, 하- 사건 하나 더 적어주세요.
예,
그 YTN 기자, 장난전화에 낚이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야, 이거? 뭐, 뭐야, 이거. 뭐 반응이 뭐 이래? 참.